자, 그 다음에 이제 돌려짓기입니다. 친환경 재배에서 굉장히 많이 강조하는 부분이에요. 돌려짓기. 자, 윤작 같은 말이죠. 자, 한 토지에, 내 일정한 토지에 다른 작물을 순서대로 재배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내가 벼를 심었어요. 그리고 벼 수확하고 나서 그 다음에 보리나 밀 파종하거나 채소를 심는 거거나. 그래서 전작은 이제 앞그루라고 해요. 먼저 심은 작물. 후작은 뒷그루, 나중에 심은 거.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감자 심고 나서 감자 한 6월 말쯤에 수확하잖아요. 그러면 콩 심고 이렇게 감자, 콩. 감자는 무슨 과? 가지과. 콩은 무슨 과? 너무 쉽죠? 콩과. 그래서 과가 다르게 심어서 이렇게 토양에서 이렇게 발생하는 그런 미생물들의 변화를 다르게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이 원리가 뭐냐면 용도의 균형을 위해서 식량작물 하거나 사료작물 하거나 지력 유지를 위해서 콩과 작물을 하거나 비료를 다량으로 요구하는 다비작물을 쓰기도 합니다. 자, 다비작물을 하면 배추 같은 것도 예를 들 수 있어요. 자, 잡초 경감을 위해서는 땅을 파주는 중경작물이나 위에 덮어주는 피복작물을 해주시거나 토지 이용도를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? 여름에 키우는 작물, 겨울에 키우는 작물 이렇게 구분하시고요. 토양의 보호를 위해서 피복작물, 이게 3번이랑 세 번째랑 좀 중복되죠? 그래서 이게 헷갈리게 나올 땐 뭐냐면 용도의 균형이라서 식량작물과 사료작물이에요. 자, 그런데 토지 이용도 이런 거 좀 헷갈려요. 그래서 이것이 먼저 다섯 가지가 딱 고정이 돼 있는데 용도는 식량 사료, 지력은 콩과 다비, 잡초는 중경 피복 이렇게 눈으로 보시고 내 입으로 내뱉으셔야 돼요. 여러분 손해평가사 전문가시잖아요. 그럼 농업의 기본적인 것들을 이론적으로 알고 실질적인 경험을 하시면 충분히 그 이론이 실제와 연결되시는 걸 몸소 체득하실 수 있어요. 네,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이론을 알고 그것을 실제로 우리가 구현하면 한 해 한 해 그런 실기적 능력이 쌓여가는 거죠. 근데 용어가 좀 나한테 입이 붙어야 되죠. 아시겠죠? 자, 그럼 윤작은 왜 하라고 그러지? 귀찮은데 그냥 하나만 쭉 기르면 좋은데 왜 하라고 할까? 했을 때 지력, 땅의 힘을 유지시키고 증강시킵니다. 그래서 콩과작물은 공중에 둥둥둥둥 떠다니는 질소를 뿌리 혹 박테리아가 고정하죠. 클로버, 헤어리베치, 콩과작물입니다. 또 다비작물, 우리가 다비는 비료를 많이 주는 작물이에요. 그래서 잔비량, 비료를 주고 남은 그런 비료가 있겠죠. 무, 이런 목초류 이것들이 예시고, 근채류, 뿌리는 이게 뿌리가 깊게 발달하면서 이런 게 토양의 구조를 좀 개선하면서 잎단, 떼알 구조를 좋게 해주죠. 떼알 구조, 잎단 구조, 떼알 구조. 그리고 녹비작물, 녹색의 비료작물을 우리가 토양에 환원해주면 토양의 유기물이 증대하는 긍정적인 효과도 보입니다. 또 토양도 보호하고 기지, 땅의 그런 연약함과 그런 병해충이나 이런 것도 회피하고 병해충 잡초 경감, 수량 증대, 토지 이용도 향상, 노력의 분비. 노력 여러 작물을 재배하면 집중화를 경감시킬 수 있죠.
또 경영의 안정성. 한 작물이 좀 잘 안 됐다. 그럼 그런 다른 작물로 교체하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윤작의 종류를 한번 볼까요? 자, 삼포식, 개량 삼포식, 노포크식, 미국의 윤작법 이렇게 네 가지로 크게 볼 수 있어요. 앞에서도 잠깐 봤는데요. 자, 우리가 땅을 3등분해 보세요. 자, 내 땅이 세 분 이렇게 있어요. 1000평 있다 생각해 보세요. 생각만 해도 너무 좋은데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포장, 내 밭을 포장이라고 하죠. 3등분해서 이 3분의 2는 이렇게 춘파 곡물이나 추파 곡물 이걸 재배하고 나머지 하나는 휴식하는 거예요. 그래서 3분의 2만 작물을 재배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첫 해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고 그 두 번째는 이제 여기 땅을 이제 휴식을 하는 거죠. 이렇게 돌려가면서 한 해 한 해. 그러니까 무조건 한 땅은 쉬는 거죠. 근데 한 땅 쉬니까 너무 아깝잖아요. 작물 하나라도 더 키우면 생산 그런 것도 올라가니까. 그래서 이번에는 3등분 해가지고 3분의 1을 쉬는 게 아니라 콩과 작물을 재배하는 거예요. 이렇게 콩과 작물을 재배하는 걸 뭐라고 한다? 개량 삼포식, 개량 삼포식 기억해 주세요. 그래서 삼포식과 개량 삼포식의 큰 차이점은 바로 콩과 작물이다 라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서 입에 붙어야 돼. 아시겠죠? 여러분 래퍼처럼 말해주세요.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노포크식 윤작법이 있어요. 노포크식, 이것이 이제 1년차, 2년차, 3년차, 4년차 이렇게 다른데 1년차에는 밀이나 귀리를 키워요. 이거 식량작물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지력이 수탈해져. 에너지가 빠지고 비료와 성분 이런 거 소모되면서 또 잡초도 증가돼요. 이럴 때 두 번째는 순무, 무를 길러요. 이거 사료도 먹거든요. 사료로 쓰니까 이걸 하면 비료를 많이 주는 다비작물. 그리고 땅을 깊게 파니까 중경작물. 그 다음에 3년차는 다시 이제 화본과 보리를 키우고 이제 땅에 그런 여러 가지 수탈되면서 네 번째는 클로버. 이렇게 1년, 2년, 3년, 4년 이런 과정들을 이제 생각하는 게 노포크식 윤작법입니다. 그래서 식량과 가축의 사료를 생산하고 지력, 땅의 힘을 유지하고 땅에 깊게 파주고 이런 것까지 연결되는 윤작 방식이에요. 그 외에도 옥수수, 밀, 담배, 목화 관련해서 이렇게 윤작을 할 수도 있죠. 여러분이 만약 텃밭이나 이런 걸 하면 매년 조금 다른 작물을 키워서 그 토양의 생태계의 다양성을 조금 더 확보해 주시는 게 좋죠. 자, 그 외에도 이모작, 이기작, 답리작, 답리작 고쳐주세요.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겠죠. 이모작, 한 농지에서 1년에 2번 서로 작물을 재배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이 어떻게 보면 이모작 준비하시는 경우도 있으세요. 내 인생의 이모작이야 라고 하시는 게 과거에는 다른 거 이제 직업을 가시시다가 이번에는 손해평가사라는 아주 소중한 이제 직업을 이제 만나고 계시잖아요. 그게 바로 이모작이죠. 그래서 한 토지 내에 서로 다른 작물, 쌀 키우거나 보리 키우거나 벼 키우거나 맥류 키우거나, 뭐 맥류 안에 보리가 있죠. 뭐 이렇게 두 가지 작물을 하는 게 이기작, 이모작, 이모작, 이기작, 이모작.
근데 이기작이라 진짜 헷갈려요. 저도 항상 헷갈렸는데 같은 작물을 두 번 재배하는 게 이기작. 그래서 이 모작과 이 기작은 다르다라는 거. 자, 답리작은요, 벼를 생육하는 논이에요. 이게 논답자잖아요. 근데 벼를 생육하지 않는 그 기간에 맥류나 채소를 재배하는 그런 상황을 답리작이라고 하죠. 근데 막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계세요. 그러면 이거 윤작 아니야? 그쵸, 윤작에도 포함되는데 이런 것을 또 답리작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